리장 타워에 도착합니다.
Wait a minute.
곧 전투.
와, 와, 멤버 봐라. 미쳤다, 진짜.
우리 잠깐 얘기 좀 하고 할까? 우리가 원래 잘했어.
예.
아까보다
죽질 않아.
예, 메이가 계속.
까비.
아, 그래도 엄청 나아졌다.
아, 너무 잘했어.
아이고, 밀렸어, 밀렸어.
경쟁에서 봅시다. 경쟁에서 봅시다.
오케이. 거점에서 싸울까요? 아니면은 거점에서 싸웁시다.
상대 모이라 없어서 그냥 없애도 될 것 같긴 한데.
아, 그래요? 우리 우리 맥 맥크리 지켜줄게 될 것 같아.
야, 리퍼 뒤에.
야, 거점 먹고 해야 될 것 같아.
어, 거점 먹고 합시다. 거점 먹고.
왼쪽에 리퍼. 오른쪽 슈퍼 빠지. 아, 슈퍼 빠지 앞에 밀자. 강착 빠지. 기다려고.
하나.
이거 압박해도 될 것 같은데.
플레잉.
우리 링 맞춰주세요. 뭐야? 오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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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오사 슈퍼 빠진 거. 오사 필인데?
포인트 계속 드릴 거야.
비벼라 비벼. 폴링 조심.
비트 둠피 리퍼 빠지.
바로 떨어질 거야? 야, 둠피.
공고
빼,
공고 깔렸다.
공고 끝나고 가자.
가자 이제. 떨어진다.
둠피.
리퍼 왼쪽. 둠피
둠피컷 둠피컷.
나, 나 상상 맞았어.
리퍼 반피.
이거 시프트 빠지.
리퍼 십 빠진 거. 폴링. 뒤에 둠피. 둠피 피, 둠피 피. 딱 피.
오사 강타.
봉고로 가보자.
어, 우리 우리 뒤에. 한번 밟아. 앞으로 땡겼어.
리퍼 컷.
한 번 더 땡겼어. 눈치 빠졌다.
날렸어, 많이 날렸거든?
둠피 스킬 없는 거.
시그마 비트 못 받았다. 시그마 컷. 나이스.
어? 할만한데?
모이라 피, 모이라 피, 모이라 피. 나이스. 야, 그냥 레킹볼 해야겠다.
이거 꼬마님 상대 시그마 시프트 해줄 수 있어요?
아, 노력해보겠습니다.
야, 솜브라.
오리사 no shift?
솜브라 있어 여기.
야, 둠피 노스킬, 이거 둠피 노스킬.
쟤, 쟤
가자 가자 가자.
방벽 쳐줄게, 방벽 쳐줄게.
아, 나이스 잘했다.
나 케어할게.
야, 나한테 둘, 나한테 딜러들, 나한테 딜러들 이겨줘야 돼, 그거.
야, 포인트 보자.
아, 왼쪽에 솜브라, 솜브라 빠졌다.
포인트 봐야 돼.
어떤 회사 있어요?
오른쪽에
혹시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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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한번 찾아볼래? 루시 왼쪽. 루시 필. 오히려 시즌까지.
둠피 딱피, 둠피 딱피, 둠피 딱피.
솜브라 정면 필.
오른쪽 오리사.
왼쪽에 둠피 온다.
왼쪽에서 피 온다. 야, 봉고 깰 수 있어?
위험하다 위험하다.
오리사 컷 빠진 거.
조심하고.
솜브라 필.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와, 이걸 이기네?
나이스.
나이스.
와,
야, 형 지리지 않냐 솔직히. 와, 와, 형 나이스. 진짜 존나 잘한다 형도.
<laughs> 콧떨림. <laughs> 부르르르르. 이 파멸의 일격으로 떨어진 다음에 둠피 우클릭 맞는 것만큼 기분 나쁜 일은 없어요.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폴링.
일주일 야 늦게 나온다 얘네. 얘네도 피?
오, 오래 사십 뺐다.
걔네 노시프트.
우리도 없다. 방막 깔아봐 계속. 방막 깔아, 방막 깔아.
둠피 컷!
오른쪽 리퍼?
폴링.
야, 오른쪽 리퍼?
오른쪽.
리퍼 밀어놨다. 망령 앞했어.
폴링 빠짐.
망령 앞했어 이거.
방벽 깔았어. 앞에 좀
리퍼 컷!
아씨, 펄스 꼬마.
당겨줘 이거. 보사 강타.
어쩜 먹고 갈게.
이거 앞에서 경찰서
파밍 좀 했다가 일자공에서 융화로 가자. 해봐.
어.
베베는 융화 채우고. 앞에서 할 거야?
앞에서 하자고.
오케이, 앞에서 하자. 앞에서 막자. 오오오.
피 반피 피 오사 시프트 빠졌다.
오리사 십 분 뺐고. 에, 근데 융화야?
시그마 시프트 빠짐.
넘어갈 필요 없어.
굳이 안 넘어가도 돼. 굳이 안 가도 돼. 그렇게 없어 얘네.
얘네 융합 빠짐.
어, 꼬마 형 조심해.
예,
폴링.
나이스!
나이스 폴링. 나이스. 야, 들어와줘. 이러면 들어와줘. 오조 리퍼?
리퍼 오른쪽.
리퍼 짤?
아, 너무 맛있었다 진짜.
나이스.
입막하고 융화로 밀자. 안 되면 리퍼까지.
입막하면서 융화리파 하죠.
응.
저 본대에서 쓸게요. 케어 준비 좀.
확인.
오, 나이스.
상대도 곧 둠피도 나이스 낙서.
아,
잘하네 이상.
근처 오른쪽 넘어와.
아, 오른쪽에 점피 사운드.
준비 정면. 나 본고 있어.
봉고리파 하죠, 그럼 그냥.
어구리퍼만 써봐 앞에.
동고리퍼 가도 돼.
앞에 꽉 막고 꽉 막.
얘 방벽 깔았다.
얘네 안 오나? 안 온다.
뒤에 리퍼.
야, 뒤리퍼 뒤리퍼. 어이구야.
리퍼 시프트 빠짐.
망령 안 뺐다.
이거 살 준비하자.
본고.
앞에 시.
아, 폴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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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링.
야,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나이스 컷.
알았어. 야, 공부 여기까지 공부 여기까지 왔는데 쪽 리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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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리퍼.
아, 리퍼 왜 오사 시프트 빠진 거 힐 맞아.
앞에서 이거.
시그마부터.
어, 그 다음에 비트 찍으면 내려올 때 비트 리퍼로 가자.
내려오는 거 리퍼고. 지금 와
시간부터 올려봐 풀링으로.
지금 가.
야, 올려볼래 이거?
아, 오사 살린 거.
들어와, 비트 리퍼 들어와봐. 시간 십 분 뺐어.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들어와봐, 앞에 들어와봐.
뒤에 리퍼.
아, 리퍼.
다 썰어 다 썰어 다 썰어.
아, 왼쪽에 뭐 간다.
어, 시체 갑니다.
나이스.
나이스.
지지요. 나이스.
그지.
최고의 플레이.
아직 할 일이 남았다. 그냥 네 구독 한 방이면 된다. 고맙다.